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피로 사신
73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왕궁중부교회 사랑합니다.
왕궁중부교회 사랑합니다.
왕궁중부교회 사랑합니다.
신아, 왕궁중부교회 좋아?
우리 교회 하면 생각나는 것은?
목사님들.
우리 교회의 자랑은?
목사님들.
우리 교회 하면 생각나는 것?
왕궁중부교회 하면 생각나는 것은 원니스입니다.
우리 교회의 자랑은?
저희 교회의 자랑은 최종현 목사님입니다.
우리 교회는 정말 좋습니다. 목사님 말씀이 좋습니다. 우리 교회는 정말 정말 좋아요.
목사님이 너무 좋아요.
우리 교회는 제가 믿음을 가지고 신뢰를 가지고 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왕궁 중부교회에 등록한 지 이제 2주가 다 되었는데요. 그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느꼈던 거는 많은 성도님들께서 저를 너무 좀 챙겨주시고 또 사랑해주시는 부분들을 또 많이 느끼고 또 교역자분들 또 좋은 말씀 전해주셔서 신앙적으로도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샬롬. 대한민국의 왕궁 이 지역에 왕궁 중부교회가 세워진 지 언 74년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동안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믿음의 선배들의 눈물 어린 노고와 기도 가운데 지금까지 부흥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과거에도 지켜주셨고 또 지금도 역사하시고 또 미래에도 지켜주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습니다.